예, 솔직히 이것도 이제 해보니까 재미가 없어. 재미가 없어갖고 한동안 중단을 했었는데, 더 재미가 없는 이유는 내가 한동안 방송을 중단했더니만 너 왜 방송 중단했다고 따지는 사람이 없어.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시청자 혹은 열혈 시청자라고 할 만한 사람들이 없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난 철저히 버림을 당했다 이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도 묻지도 않고 그 다음에 뭐 보고 싶다는 말도 없고, 대신 너 방송하지 마라 이 소리는 여러 사람이 하더라고. 아이고 짜증나더라고. 너 방송 왜 하냐고. 그 다음에 하나도 도움도 안 된대. 그래서 내가 그런 말 들으니까 열받았거든. 시간대를 고정해 주세요. 야, 시간대 고정하면 안 돼. 나도 내가 할 일이 있는 건데 어떻게 고정을 하냐. 그 다음에 이게 생각보다 준비를 좀 잘 하려면 시간이 걸려. 그래서 그 준비를 좀 제대로 하려면 시간도 걸리고 하기 때문에 이제 오로지 이빨로 때우겠다 이거야. 오로지 이빨로. 어? 아니 이거 생중계는 그래도 <clears throat> 저게 되잖아. 아무 때나 아무 때나 떠 있으니까 아무 때나 보면 되니까 뭐 그거는 상관없고. 에, 그래서 오늘은 좀 무슨 말을 해야 될까. 제가 뭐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그 당분간은 고고학 욕은 좀 안 하겠다. 그러면서도 실제로는 많이 했어요. 그죠? 뭐 여러분 아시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맥락에서 그 맥락에서 그 오늘은 그 얘기를 좀 하고 싶어. 고고학자들이 하는 새빨간 거짓말 시리즈 중에 하나. 얼마나 이, 이놈들이 거짓말을 많이 하는지 그 중에 하나 대표적으로 이 말을 하겠어요. 오늘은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고고학을 하시는 분들, 특히 그 교육 현장에서 이른바 후학들이라든지 이런 친구들을 가르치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고고학의 사명 혹은 고고학, 고고학이라는 게 얼마나 그 주로 이제 지하에 있는 유적 유물들을 다루니까 이것들을 얼마나 조심해서 그 다음에 세심히 이렇게 다뤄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를 하면서 흔히 하는 말로 흔히 하는 말로 이런 게 있어요. 바로 이 말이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거야. 뭐가?
유적하고 유물은 지하에 있을 때, 땅 속에 있을 때 가장, 가장 안전하다. 이런 말들을 거의 주입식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 모든 현장에서, 교육 현장에서 아니면 발굴 현장에서도 이런 말이 심심찮게 들려요. 유적 유물은 땅 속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다고. 이 참 멋진 말처럼 들리죠. 진짜 멋진 말처럼 들린다고. 고고학이 유적하고 유물, 땅 속에 있는 것들이 이만큼 소중히 여긴다는 말처럼 이렇게 들린다고. 이 말처럼 멋있는 말이 없다고. 고고학이 성립하는 데 있어서, 그 다음에 성립하고서 그 존재 가치를 발하는 데 있어서 이 말처럼 적, 적실하게 이렇게 와닿는 말이 없어요. 곧 유적 유물은 지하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함부로 땅을 파지 말라는 뜻이에요. 그만큼 땅 속에 있는 유적 유물은 그 한번 손을 대기 시작하면, 일단 인간의 손을 때를 타기 시작하면 그걸로 영원히 망가지기 때문에, 그래서 조사를 철저히 하고 기록을 또 철저히 남기라는 이런 뜻으로 이 말을 거의 이 헌법처럼 되뇌입니다. 헌법처럼 되뇌이는 건 아니지. 대한민국 헌법 뭐 누가 안다고 아무도 모르잖아. 근데 이 말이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내가 보는 한은 그래. 유적 유물은 지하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다고 했는데 이놈의 새끼들 하는 꼬라지들 보면 못 파서 환장한 새끼들이야. 지금 이 순간에도 그러고 있잖아요. 교육을 빙자를 해갖고 <clears throat> 학생들 교육을 위해서는 땅을 파야 된다면서 지금 대학 교수들 그러고 있잖아요. 땅을 파게 해달라고. 왜? 이유는 그럴듯해. 지금 교육 현장에서는 그 학생들한테 고고학 실습을 할 수가 없다. 고고학이라는 학문을, 학문이 어떠한 학문인지 가르치기 위해서는 땅을 파야 된다 이거거든. 계속 이렇게 갖고 지금, 지금도 주장하고 있어요. 땅을 파게 해달라고. 그러면 스스로가 이 물론 그, 그 맥락 속에 숨어 있는 뜻은 그게 아니라도 치더라도 지금 모든 교, 교육 현장에서, 대한민국 교육 현장에서, 고고학 발굴 현장에서 땅을 못 파서 환장한 새끼들이야. 아니 내가 그러잖아. 교육을 위해서 진짜 그거 하고 싶으면 방학 때 하라고. 방학 때 하라고. 학생들 데리고 니들 돈 줘가면서 하라고. 돈을 줘야 될 거 아니야 요즘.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그 시대 갔어. 이제 우리가 이렇게 소중한 기회를 니들한테 주는데 니들은 이런 기회를 잡는 것만으로도 니들한테 복된 일이다라고 하면서 그 시대 갔잖아. 그 학생들을 어떻게 수고비를 주지 않으면서 거기에 대한 노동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지 않으면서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하고 싶으면 하라고. 방학 때 하라고. 학기 중에 어떻게 하려고? 그러면 다른 수업 다 빼먹고 그러면 그 발굴 현장 가서 하라고? 어, 얘기가 또 옆길로 샜는데, 어쨌든 한국 고고학에서도 이게 세계 고고학 뭐 이런 교과서에서도 지금 나오는 말로 알고 있는데, 유적 유물은 땅속에 있어서 가장 안전하다 그러는데 이 말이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거. 못 파서 환장한다는 거. 이건 그럴 수밖에 없어요. 고고학이라는 학문이 태동 자체도 그렇고 지금 실제로 흘러가는 방향도 그런데 이거는 뭔가 새로운 것을 계속 파야 되거든. 새로운 것을 계속 파고 거기서 새로운 성과가 나오는 것을 토대로 해갖고 새로운 학문이 발전하고 뭐 이러는 거 아니에요? 물론 기존의 판 것들도 새로운 해석을 통해서 이렇게 새로운 학문 성과를 구축을 할 수도 있겠지만 싫어해. 고치고서 새로 파야 돼. 유적 유물은 지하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다고 하면서 틈만 보이면, 기회만 보이면 못 파서 환장한 사람들이야. 아니 이제 뭐 그 대한민국에 지금 현재 고고학 전문을 발굴을 전문으로 하는 기관들이 백 개가 넘어갔는데, 이 기관들은 원래 속성 자체가 존재 이유 자체가 땅을 파야지 존재를 할 수 있는 기관들이에요. 이건 주로 이제 그, 그 공사 현장에서 벌어지는 불가피한 경우에 이걸 구제발굴이라고 하는데, 이 구제발굴을 하기 위해서 주로 이제 존재하는 기관인데, 이 성격도 이제 좀 많이 변하기 시작했죠. 구제발굴이 아니더라도 이른바 학술발굴이라고 해서 저 땅속에 뭐가 있는지 그게 궁금하다고 해서 주로 이제 이유는 그럴듯하게 되죠. 정비를 표방한 그 기초자료를, 기초자료를 얻기 위해서 발굴을 해야 된다고. 제가 맨날 그러잖아요. 실제로 발굴한 거하고 나중에 정비되는 거 보면 아무 관계도 없어요. 이런 새빨간 거짓말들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자, 유적 유물이 지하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다고 그러는데 왜 거짓말이냐? 첫째, 아까 그거 말씀드렸죠. 못 파서 환장한다고. 둘째, 이건 고고학이라는 것은 땅을 파야지 알 수 있어. 땅을 파지 않고 어떻게 뭐 새로운 성과를 구축을 해요? 스스로 형용모순이잖아. 땅을 파지 않고는 땅속에 뭐가 있는지 니들이 어떻게 알 거야? 모르잖아. 솔까 말해봐. 파지 않고서 뭘 안단 말이야. 땅속에 뭐가 있는 줄 알아야지 뭘 알 거 아니야. 그러면서 또 뭐라고 주장을 해요? 땅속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다고? 가장 안전하면 파지 마. 왜 파? 어, 정창교 너 잘 나왔다. 나마리 사지? 그거 왜 파냐? 진짜 왜 파? 땅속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한데 나마리 사지 멀쩡한 거 왜 파? 팔 이유가 없잖아. 거짓말이잖아. 땅을 파보지 않고는 알 수가 없는데. 그 다음에 유적 유물이 땅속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해요? 뭐가 안전해? 다 썩어가 이 사람아. 지금 이 순간에도. 그럼 보존과학이 왜 필요가 해? 보존과학이 왜 필요하냐고. 땅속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해? 뭐가 안전해? 땅속에 있는 걸 뭘 알아야지 안전하든지 말든지 알 거 아니야.
어? 뭘 알아야지 뭐 안전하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야. 그럼 땅속에 있으면 북북 썩어가. 당신들 지금 시체 그냥 지금 죽어서 그냥 시체 된다고 하면 삼 년이면 아무것도 안 남아. 땅속에 있을 때 뭐가 안전해? 하나도 안전하지 않아. 어, 왜 그렇게 새빨간 거짓말들을 해야 되냐고. 제발 거짓말 좀 하지 마. 땅속에 있는 것도 간단히 말씀드려갖고 보여줄 건 보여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땅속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다라는 이 언설 자체가 권리장전처럼 이렇게 군림을 하기 때문에 세상에 지금 우리나라 그 문화재 현장들에서 지금 무슨 꼴들이 벌어져요. 보존 활용, 오늘도 제가 그, 그 글을 썼잖아요. 그 창원의 그 만안 제이 터널인가 그 건설하면서 자, 유적이 나왔어요. 가야시대 무덤이 뭐 수백 개가 나왔더라고. 자, 그거 보존해야 된다라고 해갖고 지금 고고학에 종사하시는 분들 막 그렇게 주장하고 있잖아. 이걸 저 터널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는 만들어서는 안 된다고, 현장을 보존해야 된다고. 내 묻자고. 뭘 보존을 해? 뭘 보존을 하냐고. 이미 다 깠잖아. 다 파디볐잖아. 다 파디비고 나서 지금 뭐가 남았냐고. 유물 몽땅 다 꺼냈어. 지금 남아있는 게 뭐예요? 그 현장에 수백 개가 똑같이 남아있어. 뭔가 하면 바닥편만 탁 남아있어. 이렇게 네모 모양, 어? 장방형 요거만 달랑 남아있다고. 그게 수백 개만 남아있어. 그거 당신들 어떡할 거야? 자, 건설 중단했어. 그러면 그걸 어떻게 활용할 거냐고. 아, 생각을 좀 해보라고. 대안을 좀 대봐. 방법 없어 이 사람아. 뭘 그걸 보존을 해. 그러면 결국 보존하니까 어떻게 보존을 해요? 자, 땅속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다고 해갖고 우리 곳곳에서 발굴 현장에서 지금 어떤 꼴들이 벌어졌어? 전부 다 잔디밭 만들었잖아. 둘 중에 하나야. 그렇게 해서 유적 유물이 중요하다라고 해갖고 지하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다라고 해갖고 그래서 그 언설이 통용이 돼갖고 지금 문화재 현장에서 두, 두 가지 꼴이 벌어지고 있어요. 하나는 잔디밭 만들거나 하나는 하나는 뭐예요? 자풀로 그냥 자풀 나게끔 그냥 놔두잖아. 현장에 가면 뭐가 있어요? 안내판 하나 있잖아. 이게 열나 중요한 유적이라고. 발굴을 했더니만 이러이러한 성과가 나왔다고 해갖고 안내판 하나 딸랑 세우는 거 말고 뭐가 있냐고. 당신들 한번 사례대봐. 지금 이 꼴이 벌어지고 있어요. 땅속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다고 하니까 무조건 파고 나서 무조건 갖다 엎어. 엎어놓고 뭐래? 잔디 심었잖아. 잔디 못 심는 데는 뭐하고 있어? 자풀나고 있잖아. 지금 거꾸라지예요. 발상 자체를 좀 바꿔야 된다고.
그럼 뭐래? 자, 우리 현장 박물관, 현장 박물관 얘기를 하는데 현장 박물관 몇 개 있냐고. 아니, 톡 까놓고 말을 해봐. 우리 그 정말로 내 기억에는 저 통계가 얼마가 될지 모르겠는데 내 기억에는, 내 추산에는 수십만 군데를 팠어. 지금 발굴 현장을 수십만 대를 팠다고. 그 중에서 지금 발굴 현장이 제대로 발굴 현장까지 그대로 볼 수 있는 게 지금 몇 군데가 있어요. 자, 무덤을 예로 들자고. 무덤을 지금 몇, 몇 개를 팠는지 모르죠, 여러분. 나도 몰라. 근데 수, 수십만 기가 넘는 것만은 분명해. 왜? 은평에 그 신도시 만들었잖아요. 거기만 해도 조선시대 무덤이 만 기가 넘어가. 자, 전국적으로 걸쳐갖고 수십만 기를 팠다고 지금까지. 수십만 기 중에서 여러분들 그 지금 현장 속내 볼 수 있는 데가 몇 군데가 있어. 자, 여러분 저 한번 생각을 해봐. 지금 경주 천마총 하나 딸랑 한 군데 있어. 경주 천마총 한 군데 있다고. 그 다음에 저 부산 동네 복천동 고분군이라고 있어. 복천동 고분군 그 딸랑 하나 있어. 복천동 고분군 그거 제대로 보기나 해요? 유물들 다 끄집어내갖고 실제로는 박물관 안에 다 갖다 놓고 현장에는 뭐만 있어? 레플리카만 가 있잖아. 그 다음에 김해 대성동 고분군 하나 있어. 그 다음에 또 어디 있는지 나 모르겠어. 몇 군데 되지도 않아. 열 군데도 안 돼. 지금 이꼬라지가 벌어진다고. 그러면 유적 활용을 왜 이런 이따구 식으로 하냐고. 그러면서 그런 말들 하잖아요. 그럼 돈을 안 들였기 때문에 이 모양 이 꼴이 벌어진다고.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고. 돈을 얼마나 쳐들이든 말든 돈을 쳐들여 갖고 그걸 누가 제대로 활용을 하냐고. 돈을 쳐들이면 뭐해. 지금 현장에 돈 쳐들인 데 많아요. 그 발굴 현장들 가보라고. 지금 어떤 꼬 어떤 모양들 벌어지고 있는지 책임을 못 지잖아. 왜 그렇게 무책임한 짓거리를 하냐고. 자, 얘기가 또 옆길로 갔는데 어쨌든 지금 그 아까 그 본론으로 다시 돌아가 갖고, 자, 유적 유물은 지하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다라고 하는 말. 하나도 안 안전하다는 거. 안전하고는 전혀 거리가 멀고 실제로는 지금 이 순간에도 그 지하에 파묻힌 유적 유물들은 썩어가고 있다는 거. 지하에 뭐가 있는지가 모르니까 지금 파괴 일로를 걷고 있는 거 아니에요? 실제로? 파괴 일로를 걷고 있잖아. 안에 지금 저 땅속에 뭐가 있는지를 모르는 상황에서 지금 농사 짓느냐고 개발하느냐고. 대규모 개발의 경우에는 그게 대부분이 걸려요. 발굴을 미리 하게 해놨으니까. 그럼 우리 지금 농사 지을 때 그게 어떻게 돼? 모르고 다 파헤치고 있잖아 지금. 지금 이 순간에도 다 파헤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발 좀 거짓말 좀 하지 말자고.
땅속에 있는 거 여러분들 뭐 궁금해서 환장하잖아요. 제가 맨날 그런 표현들 쓰잖아요. 실제로 유적을 파괴하는 것은 고고학이라고, 개발이 아니라고. 개발보다 더 무서운 게 고고학의 궁금증이라고. 여러분들 현장 나가봐요. 현장 나가보면, 모든 현장 나가보면 지금도 그러고 있어요. 제발 그러지 말라 그러는데도 아직도 그러고 있다고. 이거는 고고학도 그렇고 건축학도 그렇고 미술사도 그렇고 다 똑같아. 이 새끼들 발굴 현장에 나가갖고 무슨 자문위원이 발굴 현장 공개하면 와갖고 뭐라 그러는 줄 알아요? 저거 더 파보래. 더 파보래. 자, 발굴 현장을 이렇게 쭉 봤더니만 예컨대 탑을 해체를 했어. 그죠? 탑을 해체를 했더니 이제 바닥이 나왔어. 바닥이 나와갖고 이제 밑에 그 쫙 깔은 이 시설들 있잖아요. 그러면 그걸 딱 보여주면 뭐라는 줄 알아요? 이 새끼들 다 똑같은 얘기들 해. 이 개새끼들이야. 이 샹놈의 새끼들. 그거 드러내보래. 드러내보래. 이유가 뭔 줄 알아요? 그 밑에 바닥을 다짐 시설을 어떻게 했는지 궁금하다고. 그래서 드러내보래. 자, 그러면 자, 건물지를 하나 발굴을 했어요. 집터나 건물터를 하나 발굴을 했다고. 발굴을 했더니만 자, 무덤도 발굴을 했어. 그럼 지금 무덤 발굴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자, 무덤에 주로 들어가니까 이제 저 석실이라고 해갖고 이게 예컨대 나왔다고 치자고. 자, 석실로 이렇게 무덤방을 이렇게 돌방을 이렇게 쭉 들어가. 쭉 들어가면 지금 발굴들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웃겨 죽겠어. 자, 바닥에 보면 되게 이제 자갈이라든지 이런 걸 깔고, 그 다음에 뭐 시상대라고 해갖고 관을 놓던 이런 대시설을 만들잖아요. 그죠? 그 발굴 현장에서 뭐라 요구를 해요? 이 발굴하는 놈들도 그러는데 그걸 끌어내. 물론 트렌치라고 해갖고 조금씩 조금씩 넣어 보는 경우가 많은데, 자, 시상대 밑을 어떻게 구성을 했는지 그게 궁금하다고 해갖고 밑에 또 찔러. 그 다음에 그 벽을 갖다가 내 벽을 갖다가 이제 돌로 쌓았어요. 돌로 쌓았는데 그게 어떻게 쌓았는지 뒤에 뒤채움이 궁금하다고 해갖고 여러분들 파잖아. 이게 뭐하는 짓거리냐고. 이게 고고학 건축학 하는 새끼들이 지금 현장에서 이러고 앉았어. 뒤가 궁금하다고 바닥이 궁금하다고 해갖고 더 파보래. 그래갖고 지금 한국의 문화재 현장들 모든 현장들 거의 다 망가졌어. 이거 어떻게 책임질 거야? 여러분들 그 발굴 보고서 보면 뒤에 자문위원이니 뭐 운영 저 뭐 이런 사람들 뒤에 명단 들어가 있고, 거기에 보면 저거 들어가 있어. 자문위원서라는 거, 의견서라는 게 들어가 있어. 그 의견서 여러분들 그 기록에 다 남아 있어. 그 나중에 후세에 어떻게 책임질 거야? 당신들이 유적 파괴자야. 제발 그런 그런 짓거리 좀 이제 그만 좀 해.
당신들이 유적 파괴자 맞아, 이 사람아. 왜 그렇게 파괴를 좋아해? 그래놓고 뭐라 그래? 유적 유물은 땅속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다고, 가장 안전하다고 하면서 왜 자꾸 파보라고 지랄들이야. 그 짓거리 하지 말라고. 제발 현장 와갖고 밑에 궁금하다고. 당신들이 파괴자 맞아. 옆에서 보면 진짜 환장해, 환장해. 그 꼬라지들 보고 나면 더 파보라고 맨날 이래. 말로는 그렇게 가르치면서 실제 현장에 나가서는 더 못 파갖고 환장한 인간들이 고고학 고건축학 이 이놈의 새끼들이야. 왜 그 짓거리들 해? 그래서 모든 탑의 현장들 있죠. 자, 탑이 지금 요새 뭐 모든 현장들 가보면 거의 다 아시바를 다 쳐놨어. 다 그게 안전진단을 해갖고 다 D등급 이렇게 나왔다고 해갖고 그 이후로 자, 탑을 보통 보면 이렇게 들어가요. 애초부터 전면 해체를 한다고 들어가는 경우가 거의 없어. 보통 보면 이래요. 자, 탑을 안전진단을 했어. 그러니까 뭐 몸돌이니 뭐 저 뭐야 받침돌에서 균열이 이렇게 발견된다 그래요. 균열이 발견된다 그래갖고 이걸 손본다 그런다고. 그래서 보통 보면 그 해체가 어떻게 진행되는 줄 알아요? 자, 그래서 자, 위에서 또 살살살살 까, 까갖고 내려가 해체를 했어. 그 애초에 애초에 삼 층 석탑 같으면 이랬다고. 자, 위에까지만 뜯기로 돼 있어. 그렇게 끝나는 꼴을 내가 못 봤어. 모든 탑 해체 현장에 어떻게 나가는 줄 알죠? 파보니까 밑에도 뭐 또, 또 불안하다고 해갖고 그런 식으로 자문위 의견서가 나온다고. 나와갖고 어떻게 돼요? 결국은 어떻게 돼? 싹 다 까디벼. 왜 그런가 하면 이게 가장 큰 이유가 진짜 건물 안전진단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어. 내가 보니까 열 개 중에 아홉 개는 전부 다 궁금하다고 해갖고 다 깐 거야. 이 고건축가 이놈의 새끼들도 똑같아. 이놈의 새끼들 그 해체 현장에 가보면 다 그래. 밑에 더 까보라고. 그래서 다 까디벼요. 탑을 그렇게 해서 전부 다 전면 해체를 다 했다고. 그러면 그렇게 전면 해체를 하고 밑에 바닥에 내려가니까 또 그때는 또 그렇게 요구를 하는 거야. 밑에 다짐 시설이 궁금하다고 해갖고 저거 파보라고 이렇게 요구를 한다고. 탑 해체 수리 보고서들 봐요. 내가 말하는 게 틀린지 전부 그런 식으로 해체 수리가 진행이 되어서 나중에는 결국 발라당 다 까버렸어. 남아도는 게 하나도 없어 지금.
제발 문화재 현장에 궁금증을 좀 죽이자고. 서양 속담에 유명한 말이 있어요. 있어요. Curiosity kills the cat. 궁금증이 고양이를 죽인다고. Curiosity kills the cat. 궁금증이 고양이를 죽여요. 내가 이 고양이 궁금하다고 해갖고 쉽게 말해서 발톱 뽑고 수염 뽑고 다 뽑고 하는 거야. 그러고 났더니만 나중에 어떻게 돼요? 고양이가 죽었어요. 자, 한국 고고학 현장에서 가르쳐야 될 것은 Curiosity kills the cat이라는 말이야. 유적 유물은 땅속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다는 이 시궁창에 던져버려. 이거 언제 때 말이야? 언제까지 그렇게 가르칠 거냐고. 네 본인은 본인은 그거하고 하등 연관이 없으면서 관계도 없으면서 왜 그런 거짓말들을 뻔뻔스럽게 해야 돼? 하긴 뭐 정치인들이 거짓말 해야 되니까 나는 국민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국민 사랑하는 놈 한 놈도 없지. 근데 갑자기 이렇게 보니까 테스 형하고 비슷해지는 것 같네. 제발 거짓말 좀 하지 말자고. 그리고 고고학, 고건축학 이런 사람들 제발 궁금증 해결 차원에서 이것 까보라 저것 까보라 이따구 짓거리는 제발 좀 하지 말고, 그러한 궁금증이 이 땅의 모든 문화재 현장 다 망치고 있어요. 자, 두서가 없는 오늘 말들, 오늘 저 말 좀 정리를 합니다. 첫째, 유적 유물은 땅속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다는 것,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것. 그 다음에 그러한 모토 때문에 지금 실제로 문화재, 거의 모든 문화재 현장에서 지금 잔디밭 혹은 자풀밭이 벌어진다는 것. 그 다음에 제발 궁금증은 놔두라고. 내가 저 탑 밑이 궁금하다고 해갖고 저 비름박 옆이 궁금, 뒤가 궁금하다고 해갖고 이러한 궁금증 때문에 실제로는 우리 모든 문화재 현장에서 유적이 다 파괴되고 있다는 거. 이런 책임감을 좀 갖고 내가 혹시 내가 혹시 유적의 파괴자가 아닌가. 지금 다들 그래요. 이 문화재 업계에 종사하신다는 분들 다들 문화재 수호자처럼 얘기를 해요. 문화재 수호자, 수호자처럼 얘기를 하고 실제로 그런 신념을 갖고 있어요. 근데 그런 신념을 갖고 있는 건 좋은데 그 신념이 오히려 내가 이 문화재 현장을 망치는 것은 아닌지 지금 한번 다시금 반성해야 된다라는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어요. 물론 이렇게 말씀드리는 저도 이렇게 말씀드리는 저도 지금 뭐 말은 이렇게 하고 신념은 이러한 신념은 갖고 있지만 또 뭐 문화재 파괴에 적지 않은 역할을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다만 하나 갈수록 이렇게 거듭거듭 뭐 증자라는 사람 그랬잖아요. 공자의 제자.
자기 하루에 세 번을 반성을 한다 그랬거든요. 이 문화재와 관련을 해서는 내가 적어도 문화재로 밥을 빌어 먹고 산다는 사람들은 하루에 세 번씩은 반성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괜히 열냈네. 저도 그렇게 배웠어요. 손, 손용진 선생. 누가 그렇게 가르쳤어요? 어느 선생인지 모르겠는데 그 양반 보나 마나 발굴 못해서 환장한 사람일 거예요. 뭐 아니에요? 자, 두서없는 열변을 마치겠습니다.